자, 인사하겠습니다. 신앙 고백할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음. 자, 이번 주에 지난주에 새생명 초청주일날 어, 정말 장단기 결성자와 새가족이 왔습니다. 정말 또 우리가 인생 최고의 전환점이라는 거, 그 사람은 언젠가는 죽는데 인간과 동물 차이는 영혼이 있다는 거. 인간은 이게 육신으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분리되는 거다, 죽음은. 그러면 죽는 순간에 영혼은 갈 곳은 천국과 지옥이고, 그리고 천국 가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기독교는 성경 안에서, 말씀 안에서 모든 것이, 모든 삶이 강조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기록했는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거예요. 그래서 이 기간은 약 천육백 년 어, 경에 유럽, 아시아, 아프리카 세계 대륙에서 사십여 명의 여러 계층의 저자들이 기록됐습니다. 통일성, 일관성, 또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영원히 성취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새 가족들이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깨닫는, 정말 모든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거가 있기를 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성경이 말하는 구원인데 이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의 떠난 죄입니다. 그래서 이, 이 에베소 교회에서 전도자 바울이 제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어려서부터 어머니와 외할머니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된 인물이고, 그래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삶을 강조했고, 성령의 그리스도 이 예수 안에 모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라 그랬습니다. 내 노력, 내 열심이 아니고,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축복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인류의 역사의 시작은 천지 창조고, 그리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가장 마지막 창조한 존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유일한 영적 존재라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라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만들으셨는데 하나님께서 인간과 창조주와 피조물 관계에 안전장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사단이 하나님의 천사가 타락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쫓겨나서 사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이런 안전장치를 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담의 배필 하와가 뱀에 속아서, 사단의 속임수에 속아서 유혹이 되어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또 아담도 먹게 됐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이제 삶이 됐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선악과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게 미혹을 했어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우리는 사단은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을 뭡니까? 따라가게 합니다. 그래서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아담의 범죄로 인류의 생사, 생로병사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노예의 자식으로 태어나면 노예가 되듯이 죄인된 아담의 후손은 모든 죄인된 상태에서 태어나서 결국 심판받고 지옥으로 갑니다. 그래서 사주팔자에 묶여서 갈 수밖에 없는데 인간의 방법으로는 선행으로 도덕적으로 깨끗함으로 절대 해결 안 된다. 절에 가서 천팔백, 천팔십 배를 해도 그 하나님 떠난 문제는 해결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모르면 끝은 어, 지옥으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길을 열어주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께 인간을 구원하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됐을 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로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했다 그랬어요. 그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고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랬어요. 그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주신 선물이라 그랬어요. 구원은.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영접해서 이제는 내 삶이 과거에는 내 뜻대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중심으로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중심 벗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말씀이 이끄는 삶인데, 말씀이 이끄는 온전한 삶은 구원받은 이후의 삶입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한다는 건 헬라어로 아르티오스라 그랬는데 완전히 적합한 온전한 사람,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에 충분히 준비된 사람, 훈련되어진 사람, 이런 삶의 원동력이 뭐냐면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으로 이제는 새 가족이 왔습니다. 그 사람에게 신령한 젖을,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성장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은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여 유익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했다 그랬어요. 선한 일은 하나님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삶, 다른 영혼이 우리를 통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매주일 강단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 신령한 뜻을 사모하고 변화와 성장을 체험하는 새로운 시작을. 그래서 새로운 시작을 하면 우리 인생이 이제 달라진다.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는 거는 현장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 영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세상 것과 전혀 다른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증인되고 제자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려면 이제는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제 정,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이제 성장을 해야 돼요. 그럼 이것을 깨닫는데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완벽하지 않다는 거. 그리고 현실에 만족하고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이 말씀대로 우리 삶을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리듬에 맞춰서 간다는 것입니다. 인생을 경험한다는 것은 자아상을 강화시키는 거다. 그러면 내 자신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십자가 사랑을 받은 존재로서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하겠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의 인생을 좀 더 복음 안에서 이제는 든든히 서서 어떤 내가 스스로 넘어져도 스스로 지지해주는 그런 목발 같은 존재, 내 스스로가 내 자존감으로 나를 그런 어, 잘못된 길에서 건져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변함없는 사랑. 근데 인생이 삐걱거릴 때마다 스트레스 받고 고민, 고통, 시간이 흐릅니다. 그러면 정성적으로 우리가 이것을 이겨버리면 한 뼘씩 자란다는 거예요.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남 탓 필요가, 남 탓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스스로 어느 성장하기 시작했어요. 그걸 통해서 내가 뭐죠? 자꾸 깨달아가니까 그릇이 커지고 넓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정서적으로 성숙한 신앙은 뭐냐면 나의 과거에서 작별할 시간을 아는 거예요. 정서도 성숙한 사람은 더 자유롭게 사는 삶을 사는데 과거에 돌아보면 과거의 상처에 붙잡혀 있으면 그만큼 새롭게 시작하는 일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럼 그런 어려움을, 과거의 아픔과 상처, 어려움을 겪었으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보고 믿고 또 영적 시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인생을 받아들이고 감정적 고통을 치료하는 것은 내 상처를 통해 배운 것이 있다면 오히려 한 발자국 더 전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내 생각과 감정을 소통하는 법을 깨닫는 거다. 아, 내가 지금 슬프구나, 아프구나. 내 속을 이렇게 들여다보죠. 그렇지 않으면 뭐예요? 계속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면 그것에 끌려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안에 그 상처가 가득 차고 끌려다니면 내 안에 복음이 들어갈 공간이 없어요. 고통스럽고 정신적으로 어렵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정서적으로 건강하면 내 안에 성숙한 사람은 내 안에 있는 잘못된 것들을 진단할 수 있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일어나는 것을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일이 있을 때 먼저 공감과 지지를 해준다. 그게 안 되면 계속 스트레스가 반복되고 그러면 어느 날 포기하게 되고 주저앉게 되고 그게 고통스러워지죠. 근데 이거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시작하면서 뭐예요? 불평을 하지 않는 거죠. 아, 이 속에 사람이 더 큰 계획이 있을 거야. 음. 그래서 불평을 멈추게 되면 나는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와 포용을 배우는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지. 어, 또 우리 새롭게 한번 도전해보지. 어. 그래서 이 불평이 없어지니까 뭐예요? 사랑과 함께 감정을 나누는 거예요. 자, 아까 음, 우리가 이런저런 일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아유, 이게 이제 시간이 바쁘고 여러 가지 어렵잖아요. 그럴 때 어떡하지 어떡하지가 아니라 아, 큰일 났구나. 요래도 해보고 저래도 해보고 그랬네. 그때 우리가 무슨 말, 그때 놀랐겠다. 당황했겠다. 음. 그래도 그 시간 동안, 그 지나가는 시간 동안 얼마나 불안했을까? 얼마나 당황했을까? 그거를 자기가 자기 자신한테 알려줘야 돼요. 어. 그러나 우리는 최선을 다했단 말이에요. 실수했다고 해서 나를 벌주지 말라는 거예요. 실수를 하면 우리의 단점이 있어. 그죠? 아, 이 부분이 조금 소홀했구나. 미리 준비하는데. 그럼 뭐요? 그런 한계가 있었다면 다음에는 개선할 방법을 찾는 거죠. 다음 방법. 그래서 정서적인 개방이 되어지니까요. 이 정서적인 벽은 우리를 막고 사람을 좁게 만들지만 열리는 거예요. 열리니까 뭐요? 장벽을 열리니까 뭐요? 이제는 이런 사람은 어떤 문제와 사건 속에서 누리고 즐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큰 경험을 하게 되니까 아, 이것도 한 가지 배웠네. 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당황하는 것이 아니라 또 자기를 자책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런 것도 있었구나. 이게 우리가 정보를 모으는 거예요.
감정에 잡히지 말고. 그럼 또 다음에 여러 가지 일이 있을 때, 아, 그때 이랬지, 경험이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걸어가면서 겪는 성숙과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잘 내 스스로, 아, 이제, 아, 성숙했네. 음. 시끄럽기만 하고 또 그걸 화를 내고 일이 안 되면 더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나는 용서할 수 없는 실수들을 내가 용서했다. 음. 나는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을 잊으려고 노력했고 사람을 바꾸려고도 해봤다. 그러나 어, 그것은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실망도 했다. 그런데 거기에 더 좋은 친구도 있었다. 나는 사랑을 주었고 사랑도 받았다. 거절도 당했다. 내가 행복에 겨워 소리를 지를 때도 있었다. 이게 다양한 경험이 늘어나는 거죠. 이게 나쁜 것만 있는 것이 아니고 좋은 것도 있었다. 또 내가 필요할 때 도움을 청할 때 도와주는 사람도 있었다. 이러니까 어떤 문제와 사건이 터질 때 그거를 한 번 이기고 두 번이 넘어갈 때마다 나는 성숙한다는 거죠. 그래서 행복에 겨워서 소리를 지르며 방방 뛸 기도 있었다. 음. 그리고 이제는 내가 스스로 내 약속을 깨기도 했다. 그러니까 나 스스로를 용서하는데 뭐가 있냐면 밀양이라는 그 영화를 보면 이 사람이 나쁜 짓을 감옥에 갔단 말이에요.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자기는 재용서를 받았어요. 자기는 예수님이 용서를 했는데 자기는 자기가 용서했다고 착각을 하고 있었죠. 근데 그 피해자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 또 용서해 주려고 감옥소를 면회를 갔는데, 그러면 이 사람이 자기는 자기를 용서했다니까 이 사람이 다 화가 나가 다시 돌아갔단 말이죠. 그 말은 뭐냐 하면 우리가 영적인 건 하나님의 손에 저기 용서를 받았어요. 그럼 이 땅에서는 이 법치국가에 살기 때문에 우리는 형도 살아야 해야 되잖아요. 그거는 그쪽에서 나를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용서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걸 보면서 우리가 이 중독 공부를 하면서 이제 그 영화를 봤단 말, 영화 치료를 봤단 말이죠. 그렇더라는 거죠. 우리가 이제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서, 저기 용서 받았으니까 내가 이 땅에서 막 살아도 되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여기는 여기대로 우리가 또 어, 근데 자기 정죄는 빠지지 마라. 그리고 진실하게 그건 잘못됐다고 자기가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뭐예요? 이 사람이 그렇게 안 되면 사람을 잃어버릴까 봐 전전긍긍하고 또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 그런데 그 많은 시련 속에 지금 내가 살아있다는 거, 이 복음을 가지고 우리 모든 함께 가고 있다는 거, 우리 지국 식구들이 또 함께 갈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죠. 그래서 그저 인생이 지나간 것이 아니라 인생을 받아들이고 열정을 갖고 살아가기 위한 결정은 좋은 것이다. 인생은 도전하는 사람인 것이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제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금요일 날 목사님이 뭐래는 온전히 맡기라. 음. 제가 지난주에 설교를 하면서 내 아픔의 고통을 제가 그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고통이 우리가 아, 아파서 아파서 아파서가 아니라 아팠을 때 내 고통이 있었구나. 그리고 내가 나에게 공감과 지지가 있었다. 그래, 너 너무 힘들었겠다. 그 당시 정말 절박했겠다. 아무도 없고 아이 둘이 있고 몸은 만신창이 돼가 있고 도, 도와줄 사람은 없고 얼마나 힘들었니. 제가 이제 그러면서 지난주에 이렇게 계속 제가 마음을 이렇게 따뜻거려줬어요. 근데 어떤 권사님도 저랑 비슷한 환경에 있었는데 그분은 어땠냐고 제가 물어보니까 외로웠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럼 나 안에도 보니까 그 처절한 외로움이 있었더라고요. 외로움과 두려움과 고통과 그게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계속 일주일 동안 제가 마음에 머물렀거든요. 어, 그게 한 번에 쑥 나가진 않는다는 거죠. 뭐죠? 자기 위로가 필요해요. 실수했을 때도 일부러 노력해서 실수하진 않잖아요. 뭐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특별한 사람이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먼저 용서를 해줘야 돼요. 제가 어려, 억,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럼 제가 저를 정죄한단 말이에요. 너 바보같이 왜 그렇게 다 당했냐. 근데 그게 한참 머물더라고. 타인의 비난보다 내 안에 내 비난이 더 무섭더라고. 그래서 한 몇 주를 지나면서 제가 저한테 괜찮다고 얘기를 했어요. 괜찮아. 너는 좋은 마음으로 했잖아. 근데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시잖아. 네 마음을 알잖아. 나는 내 마음도 내가 몰랐는데. 그러면서 기도로 가는 거야. 하나님, 제가 그랬네요. 멍청하게 그랬네요. 어, 총명과 지혜를 좀 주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세상을 사는 방법을 몰라요.
그러면서 제가 제 마음을 위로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예요? 온전히 맡기는 믿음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서론적인 삶에서 벗어나라. 육신이 벗어나고 다시 언약 동조를 해라. 그리고 맡기는 자의 삶은 참 행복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절대 주권의 섭리. 자의 영적 문제는 뭐냐면 남이 어려운데 그 문제를 내가 떠안고 가는 사람. 지금은 그걸 최대한 안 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일인데 내가 책임을 진다고 또 이걸 책임 중독이라 그러잖아요. 지금은 그걸 많이 조절을 해요. 어, 또 하나님 이것 때문에 나를 또 한 단계 성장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그게 원망불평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미래의 삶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단단히 또 한 무기를 하나 주신 거죠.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지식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버렸잖아요. 발견해 버렸으니까 뭐죠? 이제는 그 뜻대로 가고 오히려 감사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삶으로 배우고 확실한 일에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은 냉정한 거더라고. 복음은 사람이 인간적인 그 인정 이런 것 때문에 얼마나 뒤죽박죽 엉켜서 사는지 몰라요. 근데 이거를 구분하게 되니까 더 감사가 되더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분명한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어떤 문제와 사건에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성장하면서 하나님의 최고의 기쁨이 되는 증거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님 축복합니다. 그럼 오늘 주신 말씀대로 전심전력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거를 발견했잖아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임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은혜로 구원을 받았어요. 그럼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삶이 되어야 우리가 성장도 하고, 근데 아무리 말씀을 봐도 내 내면에 상처가 있으면 성장하지 않아요. 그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공감해주고 지지해주고 이해해주고 하면서 안에 정서 치유까지, 영적인 또 정서적인, 그 육신은 자동으로 치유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딱 되니까 어떻게 들어가죠? 이제 마음을 다하는 전심으로 전심전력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 중심 생활을 하고 참해방과 참자유를 누리며 누리는 삶을 사는데, 현장에서 내가 누린 거예요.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힘을 다하는 전력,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춰있는 복음의 비밀을 사실적으로 체험하고 복음의 선한 일 입히는 그런 진정한 현장 전도 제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참 행복자로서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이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삶을 현장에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며 또 내가 예배의 은혜 받고 그 말씀을 따라 말씀 성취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는 이 복음을 깨닫고 그 현장의 뜻을 발견했을 때 이제는 말씀으로 전력 질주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의 성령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리라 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제는 제자 삼아라 했습니다. 제가 제자 되고 현장의 사람을 살린 제자를 세우는 그런 축복의 사람이 돼서 하나님 앞에 최고의 영광을 돌리시는 참응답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